네, 안녕하십니까. 몇 시간 전에 일본의 아베 총리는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을 만나기 위해서 미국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몇 시간 후에는 이미 정상회담을 하였고 몇 시간 후에는 골프를 칠 것입니다. 다음 달 말에는 일본의 아베 총리를 만나기 위해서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일본에 갑니다. 그러나 한국에는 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달에는 오사카에서 열리는 G20 서밋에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도 가십니다. 지금 우리나라의 한미동맹은 깨진 지 오래이고 우리가 아무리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려고 하여도 한미동맹은 지금 심각한 위협에 처해 있고 우리나라의 안보는 너무나도 심각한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그러나 미국과 일본을 비롯한 우리의 우방국에는 우리 대한애국당과 뜻을 같이 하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계속해서 앞으로 전진해 나아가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대한애국당의 북한 인권위원회에서는 미국으로 갑니다. 우리는 이제까지 박근혜 대통령님께서는 인류 보편적 가치인 인권을 위해서, 북한 주민들의 인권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셨고, 이제는 그 반대로 북한 주민들께서, 탈북자들께서 박근혜 대통령님의 인권 유린 상황을 전 세계에 널리 알리셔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미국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America and Korea, we have a rendezvous with the destiny. America showed us that freedom is not America's gift to the world, but God's gift to humanity. 이제 우리가 미국과 같이 할 수 있는 길은 우리가 미국에 그동안 우리에게 베풀어 주었던 은혜에 고마웠다는 것을 열심히 표시하고 미국과 같이 북한과 같은 인권 유린 국가들과 맞서 싸우는 것입니다. 네, 구호하고 마치겠습니다. Stop the human rights violations against President 박근혜. 박근혜 대통령님에 대한 인권 유린을 즉각 중단하라. Release President 박근혜 immediately. 박근혜 대통령님을 즉각 석방하라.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